안녕하세요, 미니쿠퍼 김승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미니쿠퍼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이 되겠고요. 시월이 다가왔습니다. 그 뜻은 이제 또 가을이기 때문에 뚜따의 계절이 찾아온 만큼 컨버터블 차량으로 제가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컨버터블 차량은 총 세 가지 trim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천오백 씨씨 모델과 그리고 이천 씨씨 에스제이씨더블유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쿠퍼 클래식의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 금액은 사천칠백만 원이고요. 컬러의 선택지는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루프탑 그레이라는 바로 여기 있는 컬러이고요. 그 외에 나누크 화이트라든지 melting silver, 그리고 미니를 대표로 하는 칠리 레드 색상과 그리고 블랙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요. 언제든지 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으로 네, 시상석으로 이동해 주셨고요. 수상.
자, 일단 저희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S 모델과는 조금 다르게 스포티한 맛보다도 조금 더 이제 미니쿠퍼의 클래식함이 많이 묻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요 램프링 테두리 자체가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들어가 있죠. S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지만요. 그리고 이렇게 잎 모양이 자, 매듭이 잘 되어 있는 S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한 디자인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 클래식 모델은 조금 더 미니의 클래식함이 많이 묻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컨버 클래식, S 그리고 제이씨더블유까지도 전부 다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간다는 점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떤 trim을 고르시건 도, 동일한 인치 숫자의 이제 휠 사이즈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블랙 알로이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컨버터블한 차량과 너무나도 잘 매칭이 되어 있는 휠 사이즈와 이제 디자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퍼 클래식 사이드 스커트가 들어가고, 이렇게 미러 캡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쿠퍼 S 모델인 경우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겠지만 클래식 모델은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 또한 기존에 저희가 갖고 있었던 이제 쓰리 도어나 파이브 도어랑 그 이제 디자인 language를 공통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이고요. 자, 쓰리 도어 모델과 파이브 도어 모델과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트렁크가 이렇게 아랫 방향으로 열린다는 점이겠죠. 자, 이, 요 정도의 공간 자체는, 이 정도의 갭 자체는 캐리어 정도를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긴 하지만, 저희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을 이제 들어 올려서 더 큰 물품을 적재 공간에 넣으실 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조그만 컴팩트한 사이즈에서 정말 많은 그 적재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high beam assistant, auto lane sensor, 이런 기본적인 기능과 이제 기본 cruise limit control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핸들 열선과 auto light도 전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와 차선 이탈 경고, 그리고 쿠퍼 모델, 특정 쿠퍼 모델에는 빠져있는 이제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도 여기에 들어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자동 이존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 차이를 둘 수 있는 공조 기능과 열선 시트도 양옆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후방 센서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 주차하실 때도 조금 더 용이하게 주차하실 수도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자동 평행 주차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의 것들은 제가 다른 비디오에서 다 설명을 드리는 것들이라 이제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이 컨버터블이라는 모델은 이렇게 ambient light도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시보드와 그리고 도어 쪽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많은 까브리올레 차량이 전 세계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지만 이렇게 반루프, 선루프로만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유일한 저희 컨버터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닫거나 열거나 그리고 반만 열거나 까지도 가능하다는 점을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저희 미니쿠퍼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은 다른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쿠퍼 모델들처럼 삼 기통 천오백 씨씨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 같은 경우는 칠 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어, 최고 마력은 백삼십육 마력이긴 하지만 이 백삼십육 마력이라는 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이제 차량을 한번 밟게 되시면은 백칠십, 백팔십은 그냥 나가는 그런 엔진과 powertrain이기 때문에 절대로 속도에서, 어, hungry함을 느끼실 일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 쿠퍼 클래식만 하더라도 충분하고도 남기 때문에, 어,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 이천 씨씨라든지 제이씨더블유 모델에 비해 자동차세도 삼분의 일밖에 되지도 않고요. 연비 자체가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한 이십에서 이십일 정도 나오고요. 도심에서는 한 십사에서 십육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미니쿠퍼 김승민 팀장이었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지금 이 차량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